내일 비행기인데 boarding pass를 제가 지금 받을 수 있을지, 그러면은 여기 공항 안에서 대기를 하고 있어도 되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Can I wait here and go starting to get on the plane?
Yeah, you can wait inside.
아, 오케이. 싱가포르에서 발리 가는 거 바로 티켓 transfer에서 받았고, 여기에서도 라운지가 한 세 개인가 됐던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 라운지 투어가 가능할까 모르겠네. A, B 게이트 중간에 있는 앰버서더 라운지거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일 비행기를 타는데 오늘 세 시간밖에 사용 못 하는데 사용해도 괜찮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것 같아서 상관없다고 하고 지금 들어갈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라운지에 뭐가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이건 뭐지? 아, 이거 국수 해주나 보다. 이거 먹어야겠다. 유럽 미주보다 훨씬 더 메뉴가 알차. 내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종류가 훨씬 많고, 야, 이거 아이스크림 웬일이야. 여봐, 우와. 나 혼자 지금 너무 감탄하는 거 아니냐고. 버터 치킨 이런 거는 유럽에서도 많이 먹어가지고. Vegetable도 있다. 이렇게 망고 주스도 있고 자몽 주스도 있고. 세상에, 이거 한 삼 주 만에 보는 김치인데 나? 저 막 설레요, 먹는 게. 자몽 주스. 아니, 이건 별로 맛없다. 그리고 이거 막 나온 닭날개입니다. 닭날개. 치킨 안 먹는다고 했지만 이런 건 또 먹어줘야지 또. 동양인이 지금 여기에 저밖에 없거든요. 저는 너무 맛있게 먹는데 또 반대로 서양 분들은 이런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지 거의 드시는 분들이 없어요. 저 이거 이름을 바꿔야 될까 봐요. 사스런이 아니라 라운지런으로 바꿔야겠어. 전 세계에 있는 라운지를 다 내가 써보겠다 하는 그런 굳건한 의지로다가 라운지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와, 미쳤어. 숙소를 잡아야지 잡아야지 해놓고서는 아직도 안 잡은 거예요. 그게 머릿속에서 리셋됐어. 포피스 발리라는 곳에 내일 예약을 잡으려고 해요. 여기가 공항 픽업이 되고, 그리고 조식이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공항이랑 가장 가깝습니다. 이 sasrun 하면서 피로가 굉장히 많이 쌓였기 때문에 어, 내일은 발리에서 좀 휴식을 취해 보려고 합니다. 어디 거지? 이거 진짜 물 흡수력 짱이에요. 닦으면 원래 수건도 같이 축축해져서 제 몸 닦을 때 조금 찝찝한 감이 있잖아요. 근데 이 수건은 뽀송뽀송하게 굉장히 물 흡수를 잘해요. 아, 여기 샤워 맛집이네. <laughs> 여기에서 너무 잘 씻고 잘 쉬고 갑니다. 라운지 옆에 이거 뭐지?
세상에, 이거 뭐야? 너무 신기한데? 어머, 이렇게 나비들이 탄생하는 과정을 눈으로 볼 수 있게 해놨나 봐요. 어머, 이런 생각은 또 누가 했어? 아쉽다. 저런 거 조카들 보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열한 시 오십칠 분. 저 두 번째 라운지 사츠 프리미어 라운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락사 만들어 주시나 보다. 이거는 누들. 여기 메뉴가 훨씬 더 많은데요? 다양하다, 일단 메뉴가. 이건 뭐지? 이 피시. 우와. 여길 처음으로 올 걸 그랬다. 먹을 게 많은데 지금 배불러서 들어갈 것 같지가 않아. 나도 마사지석 하고 싶은데 자리가 안 비어. 내가 뭘 못하고 있나 봐. 이거 번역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봐야겠어. 이것도 해본 사람이나 알지. 지금 다리 마사지만 되고 다른 거는 되지가 않아요. 네, 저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뭐 여기서 나가라고 하거나 깨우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음, 시간이 됐기 때문에 제가 나왔어요. 근처에 좀 조용하고 그런 데서 한 두 시간 정도 조금 눈 좀 붙였다가 마지막 라운지에서 조금 더 자고 아침 먹고 그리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루이비통 매장 뒤쪽이고요. 여기 다 지금 공항 노숙을 하고 계시는 중이라서 네, 함께 노숙을 즐기, 즐기는 거 맞나? 어쨌든 노숙을 하면 그렇게 위험할 것 같지가 않아요. 아, 저는 지금 일어났고요. 다섯 시 오십 분 정도 되는데 어우, 너무 추워, 추워. 이 층 식당가 위로 올라오시면 진짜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여기 롯데 듀티프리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서 요 좁은 요 골목 사이에 제네바 갔을 때도 있었던 라운지잖아요. 라운지가 확실히 따뜻하다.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라운지에 들어왔고요. 메뉴 한번 제가 싹 보여드릴게요. 커피, 쿠키, 시리얼이나 식빵 같은 거는 다 있고요. 오렌지, 와인. 여기도 음료수 이렇게 캔으로 가져갈 수 있게 놔뒀다. 여기 보드카. 아, 여기 이렇게 샌드위치도 만들어 놨네. 아이, 너무 싱싱해 보인다 이거. 또 죽 있다. 아, 이거 너무 좋네. 어, 이거 뭐냐? 아, 펌킨. 아, 아, 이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것만 해도 진짜 저는, 저는 끝났어요, 그냥. 여기 따뜻한 음식 많다. 아, 너무 좋아. 짜잔. 아, 이거 닭볶음탕 같다고. 나이스. 여기는 흰밥 없네. 네, 흰밥 있을 줄 알았어요. 아, 여기 라면도 있다, 이렇게. 아까 맨 처음에 갔었던 그 싱가포르 라운지, 앰버서더 라운지였나? 거기선 김치가 있었잖아요. 아, 이 닭죽에 김치 먹으면 진짜 딱인데 여기 김치가 없는 게 그게 너무 아쉽네. 젊었을 땐 잘 몰랐는데 서른이 넘고 나니까 음식이 계속 토속적인 입맛으로 바뀌는 거야. 터키 때부터 계속 그런 생각을 했는데 왜 어른분들이 고추장 같은 거 챙겨가잖아요. 그거 왜 챙겨가는지 진짜 지금 뼈저리게 느낍니다. 저도 그런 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일 인 좌석처럼 돼 있는 요 의자에서 좀 눈 좀 붙였다 가려고 합니다. 여덟 시. 저는 샤워를 하러 들어왔고요. 인테리어가 깔끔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구석진 곳 같은 데 보면은 약간의 곰팡이들이 있어서 습기 관리는 여기가 조금 덜 되는 것 같은데 안 말라. 바람이 너무 약해. 이제 비행기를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네. 근데 아직도 머리가 마르지 않아가지고 머리에 물기가 뚝뚝 떨어져. 어제 여기서 육포 사 먹었는데 아, 맛있더라고요. 오늘 타고 갈 덴파사르 발리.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역에서 대기하고 있으래요. 사실 오늘 제가 이 sasrun 마지막 하는 날이었거든요. 원래 일정이라면. 근데 제가 첫날부터 또 폭설을 맞아가지고 두 개 또 못하고 그리고 또 버진을 못 탔잖아요. 전면 수정을 했습니다. 스케줄을. 가루다 항공을 타고 발리 가서 발리에서 이제 타이페이로 그거를 중화항공으로 채우고 그리고 타이페이에서 인천 들어오는 걸 샤먼항공으로 채웠습니다. 가루다 항공은 시트가 되게 색감이 귀엽다. 제 자리는 바로 비상구 뒤쪽이에요. 이십구 시. 다행이다. 그래도 창가석이 아니라 가지고. 원래 제 좌석이 그 한국분들 옆에 두 분 있고 제가 복도 좌석이었는데 자리가 엄청 많이 남았어요.
Every point can easily turn into Garuda miles now. Has never been as comfy as a staycation at Swiss-Belhotel International.
그래서 자리 옮겨도 되냐고 요청드렸더니 흔쾌히 또 받아들여 주셔가지고 네, 좌석을 옮겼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혼자 좌석 쓰고 가요.
From having a blast to dining in a cool lounge.
아, 밥이 아니네?
밥이 없어. 약간 소반면 같은 거에 고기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거 내가 어떤 항공 탔을 때 먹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저는 좀 땡그란 식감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좀 식감이 부드럽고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상큼하고 이게 beef니까 조화가 좋네요. 승무원분께서 이제 도착한다고 깨워주셨어요. 비행기만 타면 잠을 계속 자기 때문에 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감도 안 잡혀요. 발리에 도착하니까 발리 도착 비자가 필요하다는 거를 도착해서야 알아버렸네. 이렇게 종이 같은 게 나오긴 하는데 와, 나 진짜 발리, 발리 이렇게 까다로울 거야? 어렵다 어려워. 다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택시 타고 숙소로 가볼게요. Four piece.
Office lain, I know office lain.
예, 예.
Hotel, hotel name.
호텔 four piece, four piece, just four piece. One fifty, one. 예. 제가 그랩에서 찾아보니까 백오십팔에서 뭐 저렴하게는 백에도 갈 수 있는데 그래도 뭐 엇비슷하니까 뭐 엄청 바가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오토바이가 많네. 와, 장난 아니다. 아, 마사지도 받고 싶다. 마사지나 받을까? Four piece?
Yeah.
Four piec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ye. 여기가 포피스라는데? 맞아? 아까 들어간 저쪽 아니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가는데 뭐 이렇게 깊어? 포피스 어디야? 어, 뭐야, 여기, 여기야? 어, 뭐 이름 왜 딴 데 있어? 아니, 이거 맞아?
Different, you know.
Different. 어, oh my god.
Nah, this name here Kedin.
어, 어.
Uh, fifteen meters.
fifty meter?
Yeah, fifteen meters. Eh, sorry.
Walking?
Iya, yeah, walking.
Walking.
Tamu dari Korea. Iya, di barat ya. Saya tunggu di sini.
여기 호텔에서 제가 원래 가야 할 호텔을 잡아주셨어, 전화로.
Popis ya.
땡! 포피스!
Ya.
<laughs> 네, 여기서 오토바이 타게 될 줄 몰랐네.
Itu nyasar ya. <laughs> Good ya, good.
Good! 처음 타봐. 아, 포피스 발리! 아, 여기구나. Thank you so much. Address 주소. Address my? 아, English? 아, English로?
Mara nggak ini jam empat lebih ya mulai. Ini mah kalau ya, cang di tengah oyang.
음, delicious. 완전 미로인데 나 이거 뭐 내 방 나오면 찾을 수는 있나? 제가 오늘 묵을 포피스 호텔입니다. 아, 그래도 깨끗하다. 여기만의 느낌이 확 나긴 하네, 발리의 느낌이. 어, 근거는 있어. 오, 우산도 있어, 우산도. 오, nice. 비 왔는데. 어, 여기 생각보다 길이 좀 복잡해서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 키키샵, 키키샵 잊지 않겠어, 키키샵. 여기서 우산 쓰고 다니는 거 나밖에 없네. 배고프다, 이제. 아, 뭐 먹지? 어떤 분이 이쪽으로 쭉 가면은 beach 나온다 그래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와, 날씨 진짜 습해. Thank you.
Welcome to Bali.
아, thank you.
Bali.
Thank you. Korea.
Korea.
아, 아, 어우, 격하게 반겨주시네. 당 떨어져서 젤리 샀어. 젤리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당이 심하게 떨어져가지고. 너는 누구냐? 찾았다. 나 바다까지 올지 생각도 못했는데 진짜 오네, 바다네. 고생한 게 뭔가 위로가 되는 느낌이야. 어, 눈물 나. 발리를 와야 하는 이유를 여기 바다가 만들어준 것 같아. 어, 여기 강아지 있어. Hello. 뭔가 평화로운 느낌의 바다? 그래서 여기 이 발리를 그렇게 관광객들이 많이 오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비록 날씨는 엄청 습하고 덥지만 그래도 바람이 불어주니 너무 좋습니다. 젤리도 다 먹었어. 아, 배고파. 안녕. 아, 오케이. 발 마사지 좀 받아볼게요. 너무 덥다. 저는 쿠타비치 구경하고 마사지도 받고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 진짜. 오히려 이게 일이 틀어지면서 새로 계획 짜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처음에 왜 그렇게 일이 꼬였다고 짜증내고 아, 막 신경질적으로 굴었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얼른 밥 좀 먹자 진짜. 발리도 왔으니까 이왕이면 seafood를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맛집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람 많은데요? 음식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하네. 여기 주방도 굉장히 깨끗하고 요리하시는 분들도 뭔가 되게 청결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아?
Korean.
아, 코리아.
What is uh thank you in Korea?
고맙습니다.
Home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Oh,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Oh, the nice ya.
예.
Thank you. And then 감사합니다 in Indonesian terima kasih.
<laughs> 네, terima kasih?
Yeah, that's good.
Terima kasih.
Terima kasih.
아, terima kasih.
And then sama-sama uh, saus ya.
아, 아. 예. Thank you. 모양 진짜 너무 럭셔리한데?
생선살. 맛있다. 오징어. 아니 오늘 무슨 날이냐고 진짜. 음식도 너무 맛있고 마사지도 최고고. 아, 나 발리 너무 사랑할 것 같아. <laughs> 짜자. 와. 아, 제가 배가 많이 고프긴 고팠었나 봐요. 우리나라 닭꼬치 맛이네. 이거 직원분이 사테랑 잘 어울릴 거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잘 어울려, 사테랑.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카메라를 켤 수 없을 것 같아요, 가면서. 오늘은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좀 뜻깊은 날이었던 것 같고 발리에서 추억이 굉장히 좋게 남을 것 같습니다. 간만에 여행 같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간은 유럽 다니면서 음식도 제대로 많이 못 사 먹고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캡슐 호텔 같은 데만 전전했었는데 이런 또 행복을 또 감사히 가져가면서 내일 또 열심히 사스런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 아, 피곤하네요. 잘 잤는데, 잘 잤는데도 졸려요. 뭐야, 바나나도 갖다 주셨어. 어, 몰랐네. 오늘 또 생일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거? 에그 베네딕트. 음, 맛있다. 음, 약간 우리나라 로-, 요거트 같은 맛이네. 알새우칩. 진짜 좋은 게 여기 다 계란이 반숙이에요. 너무 좋아. 뭔가 강렬한 맛 같은 건 아닌데? 생선도 엄청 큰 거 주셨어. 닭고기네, 닭고기야. <laughs> 메뉴가 두 개라서 이거를 어떻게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양이 너무 많아갖고. Terima kasih. Thank you. 아, 이제 네, 가야 되네요. 일찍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좁은 골목을 어떻게 운전하시는 거지? 진짜 대단하시다. 이제 공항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길이 굉장히 앞에서 막히니까 발리 오시는 분들은 조금 일찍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항 안이 백화점 푸드코트 있잖아요, 한국에. 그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을 주네요.
자, 여기는 라운지 자체를 운영하지는 않고 이 층에 라운지가 있긴 있는데 거기 브이아이피들만 사용할 수 있는 라운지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드래곤 패스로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이 리볼버 말고 다른 식당도 아까 있었던 거 봤거든요. 여기 뭐 치킨, 피자 이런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여기 있는 직원분께서 한국식 치킨이 제일 맛있다 하셔서 치킨을 시키긴 했는데 치킨, 와우. <laughs> 어떻게 이거 혼자 먹기 너무 많은 양인데? 감자튀김의 맛은 있다. <laughs> 이거 누가 한국식이래? 소스가 한국식 치킨이 아니고 완전 칠리 소스 있잖아요. 그 칠리 소스에 그냥 그 바삭함도 없어, 치킨에. 그냥 닭을 살짝 튀겨서 버무린 맛이야. 이건 아니지, 이거. Thank you, bye. Bye. <laughs> Thank you. 원래는 면세점 안에 이거저거 구경하는 거 좋아하는데 sasrun 하면서 면세점 구경을 아예 생각을 안 해가지고 지금은 막 여기 발리 오니까 명품들도 엄청 세일 많이 하고 롱샴도 오십 퍼센트 세일하고 막 이래. 옷을 티셔츠 같은 거 하나 사고 싶은데 괜찮은 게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요즘에 코치가 다시 핫해진 것 같은데 코치도 오십 퍼센트 세일이나요. 와, 많이 하네. 오늘 제가 탈 게 이 타이페이로 가는 중화항공인데 이 많은 비행기 중에 딱 하나 있네, 중화항공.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메데스 와룽이라는 곳이고 어, 여기도 사람이 꽤 많네. 여기는 인도네시아 음식을 파는 곳이라서 나시 캄푸르? 네, 그거 시켜봤어요. 여기 보면 여기 메인으로 나시 캄푸르가 있거든요. 어, 여기 아침에 먹었던 거랑은 조금 향이 완전 다른데? 음, 제가 생각했던 그 맛이에요. 약간 굴소스에 버무려진 맛. 음, 맛있어. 이게 굉장히 맵다고 했거든요. 으악! 으악! 어, 어, 어. 이거 진짜 취두부 이 탄이다. 와, 미쳤나봐. 정신 번쩍 들게 맵네. 아. Excuse me? 아, 이비비 에스케이 mileage.
Yeah, yeah.
I want.
Uh, but are you flying with China Airlines?
China Airline.
Let me check.
Okay, thank you.
제가 앉은 좌석 중에 가장 좁은 좌석인 것 같아요. 중화항공이. 기종이 꽤 오래된 기종인가 봐요. 저는 삼십칠 비에 앉았어요. 이거저거 하다 보면 쓰레기 같은 게 많이 나오고 또 기내식 먹다 보면 쓰레기 항상 생기잖아요. 근데 자리는 좁고 담요를 빼고 나서 그 비닐을 이렇게 끼워 넣습니다. 간식 먼저 나왔네. 짭조름하니 맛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기내식이 또 나왔습니다. 밥과 fish, 칠리 소스. 음! 중동의 맛에 매운맛이 섞였어. 느끼하거나 이런 맛이 전혀 아니고 딱 고급스럽게 맛있어요. 이 집 잘하네.
Eight fifty P M local time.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According to latest weather report, it is cloudy.
와.